여자 접어.
아, 저 사실 남자예요. 어? 남자 접어.
저, 저 중, 중성화 했는데 괜찮나요?
음, 자기 자켓 파란색이 들어간다 접어.
자, 해볼게요. 그러면은 우리 연습 게임 느낌으로다가 지금 칠 분 남았는데 빠르게 빠르게 저부터 할까요?
오케이.
자, 스물다섯 살 이하 접어.
캬! 접어!
아, 자, 이십 대 후반 접어.
아이고.
아니.
아.
<laughs> 잘한다. 진행 깔끔하다.
와, 따마. 아, 아, 아.
나이 가지고 공격했으니까 닉네임에 강남구 들어가는 사람 접어.
캬!
<laughs> 이건 나밖에 없잖아요.
<laughs>
나이스. 예, 노인 공경 해야 되거든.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 넘었으면 접어.
와.
아니, 올, 올킬을 한다고?
와.
찻? 찻?
아이소가 좀 솔직히 별론 것 같다, 저거.
아, 너무 최고입니다.
아, 최곤데?
어, 아무도 없네?
어, 최고다.
아,
<laughs>
나 마음에 드는데?
아이소는
게임, 와, 이거 진짜.
역시 발로란트 느낌 잘 만들어.
어.
그 나라, 그 나라 출신인 건 또 완벽해요.
라이어 최고.
어.
최고.
나, 나이스다, 나이스.
나 마음에 드는데. 여자 접어.
아, 저 사실 남자예요. 아, 속여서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아, 형들 미안해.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인정하고 넘어가야 되나? 아.
형, 나 남자야.
저번에 남탕, 남탕 들어가더라고.
<laughs> 아우, 아, 아.
그럼, 아, 그러면 앞으로 계속 그, 그 목소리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laughs> 알겠어.
<laughs> 아,
아, 이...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제 남자 접어.
오호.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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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중, 중성화 했는데 괜찮나요?
<laughs> 뭐야, 안 되나?
<laughs>
<laughs>
수컷인가요, 그래도?
아, 그 일단, 일단 접으세요.
여, 여목 내면
여목, 여목 가능?
여목 인정?
여목 내면은 살려주자.
현식 인정.
여목 내면 살려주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영웅 맨 제일 섹시한
안녕하세요. 아, 쏴, 쏴, 쏴. 죽여.
쏴,
사람 살려줄게.
그냥 죽여.
쏴, 죽여, 죽여, 그냥.
그냥 죽여.
아, 죽여, 쏴, 쏴, 빨리. 아, 지금 고스트 스킨 소벌인 아닌 사람 접어.
와, 이거 지렸다.
야,
야, 금벌이다.
이야.
예리하다.
나, 나, 저, 나 혼자 소벌이니? 아니야? 어?
응.
감사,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오딘 들고 있는 사람 접어.
아니, 안 버려줘.
<laughs>
<laughs> 아이씨. 나는 다시 유튜브를 시작할 때로 돌아간다 해도 발로란트를 시작할 거다. 접어.
흠.
아, 음.
이거 지금
충성!
흠.
충성!
아, 진짜 내 발목을
흠.
음, 마음에
흠.
붙잡나.
들구만.
안 됐다. 너네 다 죽어라.
응?
지금 게임 캐릭터 역해 접어.
나 뭐야, 캐릭터. 나 뭐야.
바이퍼네?
아, 아, 길, 길조이네.
예, 남캐 아닌가요?
바지 벗으면 인정.
어머.
가만히 있어요. 자.
이거는 제가 몰라서 그런데 피 삼십 이하 접어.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아, 이거, 아, 이거, 근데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어,
이거 주, 주,
근데 나도 접어야 돼.
아니, 나 이거 죽는데?
야,
잠시만 패스 패스 패스.
아, 아,
<laughs>
어,
<laughs>
어, 어,
어, 어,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패스, 패스, 오케이.
어, 어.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뭐.
딴 거 해, 딴 거.
음. 자기 자켓 파란색이 들어간다 접어.
이거 하늘색이거든요? 살려주시죠.
그러니까 하늘색이 파란색이죠.
아, 이거 약간 푸른색 계열이거든요?
나 안 들어간다, 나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laughs>
아하하 접어.
어...
파란색이 있나?
자네 이게 마지막이지?
아, 아니, 저, 네, 아니, 그, 선생님.
네.
네. 그, 빨리
피 몇 남았어요?
아!
끝내주세요.
피 몇 남았냐고요?
다음 라운드 하게 빨리 끝내. 자, 서울 살지 않는 사람 접어.
아이고, 부산 찔랭이 누운데.
아이고, 이 뭐 지방 사람 서울에 살겠나? 서울 사는 사람 접어.
예.
이거를 이렇게 하신다고요?
이거를 매기시네.
유튜브 채널 이름에 받침 안 들어가는 사람 접어.
받침? 웬 받침? 이거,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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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에, A씨 접어.
에이씨, 앉아. 어디 지금.
나 채널 이름 바꾸고 올게.
앉아.
바꾸고 올게, 채널 이름.
<laughs>
<laughs> 아, 아, 아.
앉아. 삼 초 안에 하면
야.
추하다 진짜.
인정. 저 아니에요! 아!
에?
저 아니에요!
그냥 맞아요, 그냥.
안 들어가요?
아이, 몰라, 제목. 나는 마샬로 에이스를 해본 적이 없다, 접어. 오, 뭐야, 없어?
아.
오, 생각보다 의외네.
소버린 골드 색깔 아닌 사람 접어.
나는 소버린이 아니잖아.
<laughs>
어,
소버린,
어, 골드 색깔
그러게?
골드 색깔 또 아니잖아.
아니네.
소버린이 아니잖아.
골드 색깔이 아니잖아.
애, 애초에 소버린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접어야지.
그러니까 소버린, 소버린 골드가 아닌 사람. 본인
아이씨.
너 국어 못해?
약탈자 고스트 들고 있기 때문에.
아 진짜. <laughs>
아, 너네 다 뒤졌다.
에헤헤.
나 빼고 다 접어, 씨.
어, 잠깐만.
<laughs>
다
아까 보로 했어?
와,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
접어 가능한 겁니까? 아 진짜 너무.
아까 보로 했나? 구나. 딱 서. 차렷. 고스트 들고 있는 사람 접어.
본인 돈데요?
본인도.
다 같이 가는 거야.
<laughs>
<laughs>
앉아.
<laughs> 본인을
앉아. 다 같이
고스트!
누가 데리고
가는 거야.
고스트 듣자마자 칼 바꿨는데.
아, 늦었어, 늦었어.
알았어.
그럼
선생님은요?
아무나 싸줘.
레디언트 총기 장식 없는 사람 접어.
나 간다.
와.
와.
나 말했어. 나 죽는다. 나 말했어. 죽는다. 에.
어, 여기, 여기, 힐, 힐 먹었어요, 이 사람.
<laughs>
뭐, 뭐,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야, 어?
아.
자, 두 번째 라운드 패배.
시작할게요. 자, 내가 주민등록번호 앞자리가 구가 아니다. 접어.
하, 이거 날, 참, 아?
캬!
본인 캐릭터가 모자를 쓰고 있다 접어.
나 캐릭터 뭔데?
아스테라 모자 썼나요?
와.
영?
야,
님네 다 뒤졌어 그냥.
나 혼자 했어?
군대 갔다 온 사람 접어.
그래, 로버트 접어.
잘 가고.
어, 내 손은 이건 로봇인가요?
내가 판정, 판정.
이거 로봇은 아닌, 아니지 않나?
사이보그?
아니, 아, 봐, 봐줄게, 봐줄게.
뽀삐 뽀삐 뽀뽀 삐뽀 뽀삐 뽀삐 뽀뽀 삐뽀.
로버트 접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머리 스타일이 모히칸이다. 접어.
얘 뭐? <laughs> 아니, 나한테 왜 그래요?
<laughs>
본인 캐릭터가 머리를 묶었다 접어.
뽀삐 뽀삐 뽀뽀 삐뽀 뽀삐 뽀삐 뽀뽀 삐뽀.
아, 여기, 여기 잠깐
예.
너야 임마 너야.
아스트라, 아니.
닉네임에 에 들어가는 사람 접어.
마닥게 더 앵가요? <laughs>
아니, 어, 거의
어?
마닥개도 애 아니야?
애잖아. 저, 저, 저 crab이 아니라 dog입니다.
비켜봐요.
눈치 게임 시작 일.
이,
이.
이.
이, 세 명 접어야.
아!
역해 접어.
어, 사실 이 얼마나 멋지고 굳건한 아스트라.
저는 레이즈를 좋아하는 남자입니다.
조용히 해.
앉기도 전에 패버리노 그냥. 내가 발가락이 두 개다. 접어.
아, 앞불.
<laughs>
<laughs>
지금 제 체력은 이십삼인데요. 나보다, 나보다 많은 사람 접어.
<laughs>
와.
이거 뭐 자폭 안 되나요?
와, 이걸 다 갖고 가네.
자신의 체력이 삼십 이하다. 접어.
누구라는 건데요?
죽으라는 거 아니에요, 다?
와, 이거는.
아니, 아니, 야.